자, 모든 국민에게 30만 원에서 50만 원은 더 지급을 해야 된다. 한 대선 후보의 언급에 재난지원금이 다시 화제입니다.
네, 여당에서는 실제 지급도 검토하는 분위기지만 예산을 쓰는 일이다 보니 반대 의견이 적지 않습니다. 시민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이세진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지급을 반기는 쪽은 재난지원금의 순기능에 집중했습니다.
나는 좋다고 생각해요. 자영업자들도 지역사랑 상품권을 주잖아요. 그걸 쓰기 위해서 저 지역 경제도 살아지고 일거양득이지.
반대 목소리도 있습니다. 국가 재정을 생각하면 불필요한 지급이라는 겁니다.
나라의 경제와 미래를 생각한다면 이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지금 많은 부채가 있는 상태고 그러니까 우리 젊은이들을 생각해야죠.
포퓰리즘을 걱정하는 목소리도 어김없이 나옵니다.
빚이 얼마나 있노 나라. 어? 국가를 다 비아먹고 그 정치 노름하기가 그거 포들라고 하는 거 빼도 되나? 그러면 안 되지.
조금 다른 목소리도 있습니다. 지원금은 필요하지만 모든 국민이 아니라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줘야 한다는 의견입니다.
지금 재정이 딸린다고 하는데 추가 예산을 해서 꼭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있겠는가. 정 어려우면 필요한 사람들, 꼭 지금 뭐 장사에다가 힘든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한테 대폭적으로 지원해 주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맞다고 생각합니다.
직장인들 월급 못 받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까지 줘야 되나 싶기도 해요, 이제.
저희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한테 더 조금 많이 가야 되지 않을까.
지급이 확정되면 이번 지원금은 정부가 주는 6번째 재난지원금이 됩니다. 다만 정치권 안에서도 공방전이 이어지는 데다 국민들의 목소리마저 엇갈리면서 전국민 재난지원금은 논쟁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세진입니다.